자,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지수함수의 연장된 수업인데, 이 지수함수를 이용해서 요 오른쪽에 주어진 요 지수방정식과, 이거 왜 이러냐? 요 지수방정식과 또 방정식을 배웠으니까 요 부등식, 지수 부등식에 대해서 요 지수 방정식과 부등식의 의미와 지수 방정식과 지수 부등식을 풀 때 이전 시간에 배웠던 지수 함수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내용이 많지 않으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지수 방정식 먼저 정의. 지수 방정식의 정의는 아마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지. 자, 누구? 미지수 x가 누구 이렇게 미지수 x가 어디에 이 녀석이 이렇게 지수 자리에, 어떤 자리 이렇게 지수 자리에, 요 지수 자리에 미지수 x가 포함된 지수 자리에 이렇게 포함된 이렇게 방정식 포함된 이렇게 방정식 이렇게 쓰겠습니다. 뭐라고요? 이렇게 방정식. 괜찮겠지? 자, 별로 어려운 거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요. 자, 방정식이니까 이렇게 는 0이 포함이 되어 있겠지. 방정식이니까 x가 어디에 있다고 이렇게 지수 자리에 2 얼마 이렇게 x승 마이너스 4 이렇게 주어진 녀석이 뭐 간단한 형태의 뭐다? 지수 방정식 이렇게 쓰면 되겠죠. 미지수 x가 어느 자리에 지수 자리에 포함되어 있는 방정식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겠다? 지수 방정식이라고 부르겠다. 괜찮을까요? 리얼리? 자, 그러면은 이렇게 주어진 지수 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우는 가장 간단한 형태인데 밑을 같게 할 수 있다고요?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예를 들어 볼 테니까 요 밑에 예가 나와 있죠. 자, 2의 x승이 이렇게 8이 나왔는데 오른쪽에 주어진 숫자 8을 어떻게 쓸 수 있으니까 이 녀석을 얼마 2의 몇 제곱 이렇게 2의 3승꼴로 바꿔 쓸 수 있으니까 결국은 좌변과 우변, 우변과 좌변의 밑이 서로 같지. 그럴 때는 뭐만 비교하자? 요 지수 부분만. 어떤 부분만? 요 지수 부분만 비교해서 방정식을 풀잔 얘기네. 괜찮을까요? 자, 그러면은 정리. 자, A의 fx승과 뭐랑 같다고? A의 gx승이 서로 같대요. 그럼 요 녀석은 요 좌변과 우변에 주어진 요 녀석의 밑이 뭐라고요? 요 밑이 서로 뭐한다? 서로 같단 얘기지. 그럴 때는 어떻게 써라? 이렇게 fx랑 요 지수 부분이 서로 같으면 되는 거니까 fx랑 이렇게 gx랑 같다고 놓고서 이 녀석을 풀면 되겠습니다.
자, 큰 문제가 없지요? 자, 두 번째 거는 뭐가 나왔냐면은 거듭제곱이 반복되는 꼴이래. 뭐라고요? 요 일정한 모양의 거듭제곱이 반복, 뭔복, 반복이 된대. 자, 이것도 무슨 말인지 긴가민가 하니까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밑에 4의 2x승 더하기 2의 x승 마이너스 2가 0이라고 나와 있는데 요 4의 2x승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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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 녀석과 누구 요 2의 x승이 지금 비슷한 거 보이지? 왜? 4의 x승은 2의 x승에 얼마 한 거? 제곱을 한 거니까. 가능할까요? 그래서 이렇게 요 2의 x승을 어떻게 t로 치환? 뭐라고? 2의 x승을 t로 치환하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우리가 어떤 녀석을 한 문자로 치환하게 되면은 뭐가 바뀐다? 범위. 뭐가 바뀐다고? 범위. 뭐가 바뀐다고? 범위. 요 바뀐 범위를 반드시 써야 돼. 요거 요거 요거. 2의 x승을 t로 치환했으니까 2의 x승의 값은 지수함수니까 항상 누구보다 큰 값밖에 못 갖는다. 그렇죠. 0보다 큰 값밖에 못 가지니까 반드시 그 옆에다가 요 t 값이 0보다 크다라고 쓰는 겁니다. 괜찮아요? 리얼리? 자, 그래서 이렇게 치환된 식 t의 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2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을 풀었더니 요거와 같이 t 값이 하나는 마이너스 2, 또 하나는 1 나오겠지. 그런데 아까 전에 치환할 때 t가 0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2는 답이 될 수가 없겠죠. 괜찮을까요? 진짜로? 자, 그래서 2번과 같이 일정한 모양이 반복될 때에는 그 녀석을 어떻게 해라? 그 녀석에게 치환해라. 얼마? 요 a의 x승을 요 반복되는 녀석을 어떻게 한 문자 이렇게 t로 치환해라. 괜찮을까요? 그리고 조심할 건 뭐라고요? 치환을 했으니까 뭐가 바뀐다? 이렇게 범위, 즉 요 바뀐 문자 요 t는 누구보다 크다? 이렇게 0보다 크다. 괜찮지? 매우 중요합니다. 자, 넘기는 게 아니죠. 조금만 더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뭐가 같은 경우라고요? 요 지수가 같은 경우 뭐가 같다고? 요 지수? 아니 선생님, 요 좌변과 우변에 주어진 요 지수 부분이 서로 같으면은, 요 지수 부분이 서로 같으면은 밑이 서로 같으면 되지 않을까요? 요 두 개가 서로 같으려면은 좌변과 우변에 주어진 녀석의 각 밑 누구요? hx랑 누구랑 이렇게 gx랑 서로 같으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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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맞아요. 여러분 생각이 맞아요. 그런데 여기는 뭘까? 여기. 여기 뭐지? 아, 생각은 이런 겁니다. 어떤 거냐면은, 자, 이 녀석은 여기에 생각을 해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를 들어서 우리는 2의 빵승이 얼마인 거? 2의 빵승이 0인 거. 미쳤군요. 2의 빵승이 1인 거 알고 있지. 3의 얼마? 요 3의 빵승도 얼마인 거? 얘도 1인 거 알고 있지. 그럼 요 두 개가 서로 같네. 근데 요 두 개 모양을 봤더니 요 밑이 서로 달라도 이렇게 등호가 성립한다면서요. 어떤 경우에? 그렇지. 지수 부분이 얼마가 나오면 0이 나오게 되면, 아, 그래서 여기 요 빨간 밑줄 친 부분은 요 fx 요 지수 부분이 얼마가 나올 때 이렇게 0이 나올 때 요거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되겠지. 인정, 인정, 인정. 자, 그럼 좌변으로 갑니다. 좌변이 아니죠. 왼쪽으로 갑니다. 이번에는 부등식에 대해서 지수 부등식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지수 부등식의 정의. 그렇죠. 자, 미지수 x가 한번 써볼까? 이렇게 정의는 그냥 미지수 x가 어디에? 미지수 x가 어느 자리에? 이 녀석이 이렇게 지수 자리에, 어느 자리에? 이렇게 지수 자리에, 요 지수 자리에 미지수 x를 포함한 무슨 식? 이렇게 부등식. 얘가 뭐라고요? 부등식, 부등식, 부등식. 이 녀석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겠다? 얘를 지수 부등식이라고 부르겠다. 지수 자리에 미지수 x를 포함한 부등식, 얘를 뭐? 지수 부등식 이렇게 부르겠다고요. 괜찮을까요? 리얼리? 진짜로? 자, <clears throat> 그럼 먼저 지수 부등식의 풀이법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예를 들어서 밑에 거 나와 있지. 자, 얘를 먼저 들 테니까 잘 봐봐. 2의 2x승이 얼마 나왔냐? 32보다 작다라고 나와 있죠. 자, 그 다음 32는 밑을 2로 밑이 2인 거듭제곱꼴로 바꿔 쓸 수 있으니까 32를 어떻게 쓰자? 2의 몇 제곱 이렇게 5라고 바꿔 쓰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은 이제는 누구랑 밑이 같으니까 누구랑 이렇게 2x랑 뭐랑 비교한다? 이렇게 5만 비교하면 되겠죠. 얼마? 이렇게 2x랑 뭐만 비교하자고? 5만 비교할 겁니다. 자, 여기서 요 두 개를 비교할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뀔까 안 바뀔까? 뭐라고요? 부등호 방향이 바뀔까 안 바뀔까? 여기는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게 된다. 뭐라고요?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왜 그러냐면은 이런 생각을 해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 2에 얼마 이렇게 A1이 나왔고 여기가 2에 얼마 이렇게 A2가 나왔대. 근데 이 녀석이 이렇게 더 크대. 자, 크대요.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알고 있냐면은 요 밑이 2인 지수함수 이런 거 말이에요. 여기에서 y가 얼마 이렇게 2의 x승에서 이렇게 주어진 지수함수에서 자, 밑이 누구보다 크니까 이렇게 밑이 1보다 크면은 주어진 녀석이 무슨 함수다? 주어진 녀석은 증가하는 함수다. 이해돼? 밑이 누구보다 크면은 밑이 1보다 크면은 주어진 녀석이 증가하는 함수인데 증가함수의 의미가 뭐였었지? 더 큰 값을 대입한 녀석이 더 큰 값이 나오게 된다. 아, 그래서 오른쪽이 요 오른쪽 부분이 더 크니까 얘가 더 크니까 요 A2가 누구보다 요 A1보다 더 크단 이야기가 되겠네. 이해가 될까요? 무슨 얘기라고? 지수 부등식을 풀 때 밑이 누구보다 크면은 밑이 1보다 크면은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 안 바뀐다? 얘는 안 바뀐다. 가능할까요? 자, 그럼 빈칸을 채우러 가보겠습니다. 자, 동그라미 1번. 밑이 누구보다 클 때, 요 밑이 1보다 클 때. 자, 밑이 1보다 크면은 어떻다고요? 요 지수끼리 비교할 때, 뭐끼리 이렇게 지수끼리, 뭐끼리 이렇게 지수끼리 비교할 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 안 바뀐다? 부등호의 방향이 안 바뀐다. 뭐 한다고? 이렇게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자, 그럼 반대로 2번은 뭐가 나왔습니까? 2번은 밑의 범위가 누구와 누구, 요 밑의 범위가 0과 1 사이라면은 주어진 지수함수는 뭐한다? 감소하겠지. 감소한다는 얘기는 더 큰 값을 대입했을 때 더 작은 값이 나온다는 얘기지. 인정, 인정. 그렇다는 얘기는 밑이 같은 지수끼리 비교할 때, 맞죠? 밑이 같은 지수함수에서 지수끼리 비교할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안 바뀐다? 부등호의 방향이 이번에는 뭐한다? 바뀐다. 뭐한다고? 이렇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 괜찮을까요? 리얼리? 진짜로? 자, 두 번째 형태의 부등식은 방정식과 마찬가지로 뭐가 반복이 돼? A의 x꼴이 이렇게 반복이 된대. 역시 똑같다. 요 반복되는 녀석을 어떻게 t로 치환해라. 뭐로 치환해? t로 치환하고 t에 대한 방정식을 풀면 되겠지. 근데 이때 우리는 항상 강조하지만 치환하게 되면은 뭐가 바뀐다? 미지수의 범위, 변역이 바뀐다. 이때 a의 x승의 값은 항상 누구보다 크니까 이 녀석은 0보다 크니까 t도 누구보다 크다? 이렇게 0보다 크다라고 써놓고서 출발을 합니다.
괜찮을까요? 자, 그럼 밑에 예를 봤더니 예에서 4의 x승 마이너스 2 곱하기 2의 x승 마이너스 8이 0보다 작다라고 나와 있고, 이때 2의 x승을 뭐로 치환했다? t로 치환했지. 뭘 놓치지 말라고? 치환했을 때 요 t 값의 범위가 바뀌는 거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 치환된 t에 대한 2차 부등식의 모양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 이 녀석을 정리하니까 이렇게 나온다면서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근데 생각을 해봐. 우리는 방금 바뀐 미지수 t가 누구보다 컸었지? T는 0보다 크니까 여기 요 부분, 요 앞부분에서 t 값이 무조건 0보다 크니까 얘는 부호가 뭐가 나온다? 양수가 나오게 된다. 결국 우리는 어느 부분만 신경 쓰면 된다? 요 뒷부분만 신경 쓰면 된다. 괜찮을까요? 따라서 t가 누구보다, 요 t의 값이 이렇게 누구보다 누구보다 이렇게 이렇게 답을 쓰면 되겠죠. 레알, 레알. 물론 t가 0보다 크니까 요렇게까지 써줘야 되겠네. 이렇게 믿어도 될까요? 진짜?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지수함수 두 번째 시간으로 해서 지수 방정식과 뭘 배워왔다? 지수 부등식을 배워봤습니다. 맞죠? 근데 지수 방정식과 지수 부등식을 푸는 과정을 봤더니 거의 비슷, 비슷, 습비, 습비. 맞아요? 맞지? 자, 근데 특히 여러분들이 조심할 건 뭐냐면은 부등식을 풀 때, 뭘 풀 때? 부등식을 풀 때 밑의 범위에 따라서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는 경우도 있고 부등호의 방향이 안 바뀌는 경우도 있다. 여기까지는 이해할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은 잠시 쉬었다가 뒤에 나오는 유형별로 주어지는 문제들을 풀면서 지수 방정식과 지수 부등식의 형태가 어떻게 주어지는지를 느껴보자고. 오케이.